이번 주에 우리 응답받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 시편 1편 1절에서 3절인데요. 우리가 의사가 병을 잘못 진단하고 나면 아무리 잘못 진단했는데 좋은 약을 쓰면 어떻게 되겠어요? 잘 안 낫겠죠. 그죠? 우리 창세기 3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있잖아요. 처음에 아담이 깊이 잠들어 있을 때 하나님이 혼자 있는 것이 좋아 보이지 않아서 갈비뼈를 하나 탁 빼가지고 이쁜 여자를 하나 만든 거예요. 그래서 얘기했잖아요. 너무 놀라가지고 하와유. 그래도 하와가 됐다고. 그래가지고 하와를 만들어 너무 행복한 거예요. 하와랑 같이 있는 게 행복하고 내 살 뼈 중에 뼈라 했나 살 중에 살이라 했나 아무튼 그래. 막 너무 좋아가지고 그랬는데 좀 있고 있더니 조금 지나가니까 뭐라 그래요? 저 여자 때문에 막 갑자기 동산에 숨었는데요. 두렵고 그저 불안하고 막 이런 거야. 벗으니 수치감도 느끼고 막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찾아와서 물어보거든요. 누가 너에게 그게 그랬냐 했더니 저 여자 때문에 뱀 때문에 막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진단을 잘못한 거죠. 그죠? 누구 때문도 아니고 뭐 때문도 아니고 공부 때문도 아니고 부모 때문도 아니고 상처 때문도 아니고 뭐라고요? 말씀을 떠났다고요. 그죠? 그러니까 하와가 모든 게 문제가 와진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 우리를 뭐라 했냐면 복 있는 사람이라 그랬거든요. 복 있는 사람 뭐예요? 복이 뭐냐? 하나님이 함께하는 게 복이에요. 그죠? 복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되냐? 우리를 하나님이 구원받은 자가 복 있는 사람인데 우리의 인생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입니까? 우리가 어떤 삶을 하면은 형통한 자가, 복 있는 사람은 형통한 축복을 누리게 돼 있는데 뭐라 하냐면은 여호와의 율법을, 율법은 말씀이죠. 여호와의 율법이 괴로운 게 아니라 즐거워하여 주야로 뭐 한다고요? 묵상하는 자로다 이랬거든요. 그게 바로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뿌리를 물이 있으니까 열매도 맺고 이러잖아요. 괜찮잖아요. 그잖아요? 그러면 어떤 축복이 와지냐? 형통한 축복. 형통이 뭐예요? 하나님이 쫓아다니면서 함께하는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부족함이 없어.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이 축복이 오게 돼 있어요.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복 있는 사람이 맞다. 그럼 우리는 할 거라고는 주야로 묵상하는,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그래서 이번 주부터 우리 일단 시범으로 우리 교사 선생님들하고 같이 5분 메시지 5분 묵상하기로 했거든요. 어제 한번 해봤어요, 제가.
집에서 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성능도 줌으로 하니까 굉장히 성능도 좋고 잘 들리고 5분 메시지 한다 하니까 3분 하더라고요. 혼자 아무도 없는다 하려니까 꽤 5분이 너무 길어. 하고 나니까 3분 되더라고요. 불신자 상태. 요 6가지를 가지고 이렇게 돌아가면 우리 선생님들하고 할 거거든요. 이렇게 하고 끝나자마자 5분 그 메시지 이게 끝나자마자 그 영상을 가지고 이제 음악 틀어놓고 5분 집중하는. 근데 이번 메시지 탁 듣는데 진짜 성령님도 맞다. 내가 마음에 굉장히 기뻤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요번 주에 이제 시험이에요. 한번 올려놓을 테니까 시간 되는 사람은 들어와 보세요. 10시, 밤 10시에 9시 하자 그러니까 9시면 다 밖에 있대네, 우리 렘넌트들이. 방에 <laughs> 안쪽에 아니고 주로 아웃사이드에서 논다 그래서 10시에 그러면 10분, 10시에 10분 안쪽으로 이렇게 선생님들한테도 5분 넘으면 안 된다 메시지는 5분 안쪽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5분 묵상을 틀어줘라. 그잖아요. 이것도 좋잖아요. 이렇게 음악, 이렇게 우리 진안 가면 지난주에 저 진안 갔었는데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물이 막 물소리가 막 들리는데 바람이 휙 부니까 그 낙엽이 있잖아요. 빨간 낙엽 막 단풍이 다 들었어요. 확 떨어진 거야, 머리 위로. 이야, 얼마나 막 아름답고 막 그런지 찬양이 그냥 나와요. 참 아름다워라 막 이런 게 그냥 나오더라고요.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냥 하나님만 바라보는데. 그죠? 이런 시간을 우리 렘넌트들이 갖고 있으면 이런 결과가 오게 돼서 형통한 자가 된다니까요. 우리 렘넌트들이. 그래요. 우리 렘넌트들이 볼 때 복 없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불신자들을 갖다가 악인이라고 표현했거든요. 이 사람들은 왜 공부 열심히 해요? 성공하려고. 돈 많이 벌고 성공하려고. 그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꾀를 많이 써요. 꾀 어떻게 머리 쓴다고요. 그 머리 좋지도 않은 머리 갖고 막 써요. 어떻게 하면 어느 라인에 있어야 성공할까. 그잖아요. 죄인의 길에 서게 되고요. 죄 짓는 곳에. 그죠? 그리고 자꾸 어느 자리, 오만한 자리에 앉게 된다니까요. 그죠? 근데 결국은 뭐라 그랬냐면은 1장 6절에 보니까 망하리로라 그랬거든요. 망하리로다 그랬거든요. 망한다고요. 아무리 불신자들은 성공을 한 것 같아도 아까 누가 죽었다 그랬죠? 삼성에 이건희 씨 죽었다 그러더라고요. 아무리 돈이 많고 삼성하면은 얼마나 우리 이렇게 우리나라 대표 브랜드 아닙니까? 그죠? 다 죽는다니까. 돈 많으면 뭐 하겠어요? 그거 갖고. 결국 뭡니까? 불신자들은 이렇게 살고 있지만 결국 망한다고요. 그죠? 우린 이 말씀을 진단을 갖고 있어야 돼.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진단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 미래는 이렇게 될 거고 불신자들은 지금 하나님 만나지 못한 사람들은 이렇게 결국 망할 거라고요. 그죠? 그래서 이번 주간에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가 할 거라고 뭡니까? 단을 쌓아야 돼. 단.
단 쌓는다는 거는 예배 드린다고요. 그러면 뭐가 임하게 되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돼 있어요. 다시 말하면 보좌가 임하게 돼 있거든요. 이게 우리의 백그라운드예요, 우리는. 그러면 뭘 보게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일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걸 보는 거예요. 이게 우리 인생의 최고의 성공이거든요. 그죠? 그럼 우리가 할 거라고는 단을 쌓는 건데 이걸 잘한 사람이 누구냐? 아브라함이에요. 창세기 13장 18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이 복이 있는 사람이었거든요. 그죠? 이 아브라함 부르자마자 하나님께서 네가 복이다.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나는 결혼을 했는데 사람들이 우리 집에 다 와가지고 뭐라면 아유 복 받았어 막 그래. 왜 내가 뭘 받아? 아무것도 없는데 뭐 육신적으로 뭐 꽝인데. 그더니 남편이 이복이라. 그러니까 나보고 복부인이기 때문에 복 받았다는 거예요. <laughs> 내가 막 웃었는데 지금은 맞아요. 제가 복부인 맞거든요. <laughs> 복의 근원이라. 아브라함의 복의 근원이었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의 환경이 너무 안 좋았어. 기근 들어서 먹을 것도 없죠. 그잖아요. 너무나 환경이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의 선물을 뭐 줬냐면 이 복이라 그랬거든. 네가 복이다. 그 말이 잘 안 믿어졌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단을 쌓게 했다고요. 그죠? 근데 어떤 은혜를 주셨냐? 이 말씀이 믿어지는 은혜를 줬다니까. 아, 내가 복이구나. 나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는 거구나. 이게 믿어지는 은혜를 줬다니까요. 그잖아요. 그러면 이 문제가 언제부터 생겼냐면 우리가 하나님이 뭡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시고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 있는 사람으로 축복하셨는데 그 복이 어디에 있었다고요? 요 말씀 한 절에 있었다고요. 그잖아요. 이 말씀을 붙잡고 있는 게 복이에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복이니까. 근데 이 말씀을 놓치는 사건이 생겼어요. 그게 바로 창세기 3장 1절에서 6절 하나님을 떠나고 그저 죄 가운데 빠지게 되고 육체가 뭡니까? 하나님의 영이 아닌 마귀의 영을 담게 된 거거든요. 그때부터 저주가 오고 죽음이 오고 모든 게 지옥에 가게 되고 불신자 상태 6가지로 여기에 빠지게 된 거예요. 뭐 했는데요? 사람들은 잘 모르고 얘기한다니까. 내 인생이 왜 이렇게 망했냐. 누가 지난주에도 있잖아요. 막 뒤집어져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귀신 소리죠, 그게. 내가 이 집에 들어와서 얼마만큼 고생을 하고 살았는데. 그런데 내가 속으로 참 귀신 소리지. 억울해 죽겠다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귀신이 하는 소리거든요, <laughs> 여러분. 억울하기 뭐 하나님 뭐 우리 진단을 잘못하게 되면 그잖아요. 불신자들 하나님을 못 만나서 그 억울한 인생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난 복 있는 사람은 뭐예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이게 없는 거예요.
그러면 불신자 비슷하게 생각한다니까요. 얘기도 그렇게 한다니까요. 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 아니라니까요. 그잖아요. 진단을 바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 불신자들은 이렇게 살거든요. 뭐 때문에 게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뭡니까? 이 창세기 2장 17절은 정녕 죽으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거든. 그러니까 구약에 아직 안 오셨기 때문에 죽음이 뭐야? 피에 있잖아요. 제단을 쌓고 이렇게 짐승을 잡아서 피를 흘렸단 말이에요. 그죠? 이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이 임재하는 형통한 복이거든요. 피제사 드릴 때 이걸 누가 드렸어요? 이 창세기 3장 15절에 이 언약을 붙잡고 창세기 4장 4절에 아벨이 이 피제사를 드린 거예요. 그죠? 우린 뭐가 가인이 뭐 하고 아벨이 그거 아니에요. 딱 조건은 하나예요. 피제사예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임재하는 형통한 복은 어디서 와져요? 피제사라니까 구약은. 그잖아요? 이거 놓치면 아무리 교회 다녀도 소용이 없어요. 지금 그리스도 모르고 교회 다닌다. 절에 다니나 무당 찾아가나 똑같은 얘기거든요. 그잖아요. 그리고 아벨이 이 축복을 누렸고요. 창세기 8장 20절에, 창세기 8장 노아죠. 8장 20절에 보면 노아가 뭐라고요? 피제사 드렸다고요. 나오자마자, 방주에서 나오자마자 드린 게 뭐냐? 피제사 드린 거예요. 그죠? 이걸 아브라함이 아까도 얘기했듯이 아브라함은 창세기 13장 18절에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제단을 쌓았다고요. 피제사 드렸다고요. 그죠? 이 축복을 구약에는 누렸거든요. 이걸 또 모세가 출애굽기 3장 18절에 모세가 애굽의 노예로 갔을 때 모세가 이걸 깨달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애굽에서 어떻게 빠져나오냐? 이 문설주에다가 양의 피를 바를 때, 그잖아요? 그럴 때 애굽에서 사단에서 죄의 권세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이거를 모세가 출애굽기 12장 1절에서 4절에 14절에 그 모든 백성들에게 이거를 전달한 거예요. 그잖아요? 거기서 어떻게 빠져나오냐? 노예에서. 근데 애굽의 그 저주 고통받는다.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냐? 피 발라야 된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면 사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죠? 사단이 심판을 받게 되고요. 재앙이 넘어가게 되고요. 애굽에서, 그죠? 빠져나오는 유월이 뭐냐 하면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넘어간다는 얘기. 재앙도 넘어가고 사단도 못 건들고 노예에서도 해방되고 이런 역사가 뭘 열심히 해서 학점이 좋아서 나온 게 아니라 뭐라고요? 피 바를 때 여기서 빠져나왔다고요. 그죠? 빠져나와가지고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을 어디로 옮겼냐면은 광야로 옮긴 거예요. 광야로. 광야로 가셔가지고 광야로 이스라엘 백성을 끌고 가셔가지고 여기다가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의 나라를 눈에 보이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그죠?
여기다 이제 광야에다 이거를 만들어 놓고, 그잖아. 이게 성막이고 이게 성소거든요. 가서 뭐 얘기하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제사장을 세워갖고 여기다가 번제단을 만들어놨어요. 번제단이 뭐예요? 짐승을 잡아서 피제사 드리는 게 번제단이거든요. 여기다 피제사를 딱 여기 누웠어. 양. 뭔 양인지 모르겠지만 양을 탁 잡아서 피를 흘리고, 피 흘렸으니까 어떻게 제사장이 손 씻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물두멍. 여기다 손을 탁 씻고 그리고 여기 나갈 수 있는 거예요. 보좌에. 구약에는. 아무나 나가는 게 아니라 구약에는 제사장을 세워서 나갔다니까요. 그잖아요. 지금은 우리가 제사장 세워서 나가는 게 아니라 만인 제사장이야. 지금은 구원받은 우리가 제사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 이름만 부르면 나가는 거잖아요. 그잖아요. 그렇게 해놓고 이거를 만들어 놓고 여기에 나갈 수 있도록, 그죠? 하나님이 그죠? 피가 아니면 절대로 여기 나갈 수 없거든요. 이 구약의 실체가 오셨어요. 그분이 예수님이거든요. 예수님이 여기 골고다, 이제 여기 이제 산이에요. 여기에 십자가를 탁 지시면서, 그죠? 이 피, 짐승의 뭡니까? 구약의 짐승의 피에 본체가 오신 거예요. 실체가. 그래서 요한복음 1장 29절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이 로마서 3장 25절에 그 희생 제물이 된 거예요. 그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반드시 희생 제물이 필요해야 되는데 구약에는 불안한 짐승들을 잡아서 피제사 드렸잖아요. 불안했잖아. 짐승이니까. 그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완전한 제물이 됐다니까요. 죄 없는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가지고 십자가에서 탁 죽으시면서 우리의 이 근본의 문제, 죄 문제를 해결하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이 화목 제물이 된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하고 막힌 그 담을 탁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해결하셔서 뭐라고요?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내가 다 이루었다 이랬거든요. 그잖아요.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문제 다 해결해 내오시고 뭐라고요? 우리에게 하나 요구한 게 있어요. 믿으라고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내가 다 이루었다. 나를 영접해라. 그잖아요. 그러면 이 단을 드리고 이 예배를 드리고 있으면 우리가 하루에 5분도 좋고 10분도 좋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예배의 시간이 있으면, 정시 기도의 시간이 있으면 그거 하는데 뭐가 임해요? 하나님의 나라 보좌가 임한다고요. 눈에 안 보이는데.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보좌는 어떻게 생겼어요? 여기 언약궤가 있죠. 여기 떡상이 있죠. 여기가 촛대가 있어요. 그죠? 여기 언약궤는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여기가 보좌예요.
보좌 우편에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고 계시거든요. 그죠? 이 축복을 우리가 누려야 되는데 언제 누리냐? 예배 드리고 있는데 여기에 통하는 거거든요. 이걸 누릴 수 있는 유일한 이름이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가, 예수가, 석가가 그리스도가 아니라 예수가 그리스도인 거예요. 우리가 이 백그라운드를 우리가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는 세 가지 직분 아닙니까? 그죠? 왕, 선지자, 제사장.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랬거든요. 구약에는 여기를 섬기는, 여기 나가려면 세 직분에 기름을 부어 세웠어요. 제사장, 왕, 선지자 세울 때 기름 부어 세웠잖아요. 그죠? 그 기름 부어 세운 직책을 그리스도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 보좌 하나님의 나라를 통할 수 있는, 다이렉트로 갈 수 있는 그 이름이 그리스도예요. 왜 왕 되신 그리스도를 누려야 됩니까? 우리가 이 원수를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 없다고요. 그죠? 우리는 다 우리 생각에 뭐 누구 육신적인 거 아니에요. 그죠? 원수가 이 사단이 뭔가 눈에 안 보이니까 귀신이 뭔가 이용해서 상처 주고요. 누구 속에서 생각을 여기에 여호와의 율법만 집중하지 못하도록. 그죠? 그것만 마음의 믿음을 담으면 되는데 얼마나 쉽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는 그 시간만 잠깐 갖고 공부하면 되고, 그 시간에 보좌에 올라가서 물어보면 되고, 하나님 나에게 준비하신 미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에게 주신 달란트가 뭡니까? 물어보면 되는데 그것만 못 가도록 지금 이 원수가 일을 하고 있거든요. 뭔가 이용해갖고 마음의 안식도 빼앗아가고요. 마음의 분노도 갖다 주고요. 그죠? 상처가 있으면 미움이 생기잖아요. 그잖아요. 이런 걸 자꾸 주거든요. 그래서 이 원수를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의 천사를 보내는데 히브리서 1장 14절에 나를 섬기는 구원 얻을 후사를 섬기라고 하나님 주의 천사를 앞서 보내는 거야. 내가 가는 학교 앞서서 내가 가기 앞서 하나님 주의 천사를 탁 보내고요. 그잖아요. 그냥 내가 누군지 하나님이 자녀거든요. 그죠? 이걸 누리는 게 왕이거든요. 이 축복을 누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가 계시는데 이 음성을 들으면 되는데 하나님이 나의 미래를 어떻게 준비해 놓으셨나? 이 일을 두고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게 다잖아요. 근데 이거를 못하도록 히브리서 3장 4절에서 7절에서 14절에 보니까 굉장히 나를 미혹해 하는 게 있어요. 유혹하는 게 있어요. 저것만 못하도록 어딘가에 집착하게 만들고요. 그죠? 매일 유혹하는 거예요. 5분만 있다가 우리가 다이어트 한다 그러면 뭐 하루 이틀 하잖아요. 그 유혹이 너무 많아. 다이어트 하기에. 너무나 맛있는 냄새도 있고 맛있는 것도 많고 그래 있더라고요. 근데 이것만 못하도록 마귀가 우리 이런 시간에 많이 빼앗아 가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시냐면 광야로. 광야는 우리가 <clears throat> 지금은 광야가 어디예요? 우리의 삶이 어려울 수도 있고요. 그죠? 그게 광야거든요. 우리의 의식주 삶을 두고 굉장히 뭡니까? 미래가 안 보이는 것 같을 수도 있고 답답할 때도 있고 그죠? 사면이 막힌 것 같기도 하고 그 광야예요. 그죠? 이 속에서 히브리서 3장 5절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도록, 그게 다거든요. 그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게 다잖아요. 하나님이 이유를 두고 내게 말씀해 주세요. 이게 다잖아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 그런 거 안 해보셨어요? 하나님 이유를 두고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 내게 말씀해 주세요. 그거 안 해보셨습니까? 그때 하나님 내게 말씀이 탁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굉장한 안식이 와져요. 어떤 것도 문제가 아닌 게 알아져요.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는 거야. 하나님은 내가 백그라운드 진짜인데 이게 아는 지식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끝난 거구나. 그때 굉장히 뭡니까? 치유가 일어난다니까요. 그죠? 이 시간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그냥 앉아서 물어보면 돼요. 누구한테 물어보겠어요, 여러분? 여러분 답답한 일을 누구한테 물어보겠냐고요. 그죠? 하나님 앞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정말 연약해요. 얼마나 연약한지, 그잖아요. 질그릇 같다 그랬거든요. 질그릇이 흙으로 만든 그릇이잖아요. 탁 호래도 아니고 탁 하면 터지잖아. 그잖아요. 이 연약한 우리에게 하나님이 아시고 제사장 되셔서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겠다. 왜냐하면 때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니까요. 은혜 없으면 못 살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주지 아니하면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그잖아요. 그래서 이 예수가 그리스도 예배드리고 있는데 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돼 있거든요. 그죠? 그러면 그때 뭘 알게 되느냐? 아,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서 말씀이 일한다는 걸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말씀이 일하는 걸 보게 돼요. 뭐냐, 말씀이 언약궤잖아요. 이게. 그죠? 이 말씀이 이 언약궤 위에 뒤에 천사들이, 목사님 그림도 잘 그리더만 천사가 아무튼 이렇게 나이 생겼나 봐요. 날개가. 나는 딱 하는데 꼭 공룡같이 그려지더라고. 이렇게. <laughs> 본게 이런 거라. 그래서 천사가 이 말씀을 다 언약궤를 싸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제사장들이 다 메고요. 움직여요.
그러니까 말씀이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 말씀이 움직이니까 가나안도 정복하고요. 그잖아요. 여리고도 무너지고요. 그잖아요. 우리는 말씀 따라가면 되는 거거든요. 이거 하고 있는데 내가 뭘 막 해서 세계복음화를 이루는 게 아니라 우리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단을 쌓고 있고, 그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이걸 보게 되고, 근데 내 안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는 걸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창세기 1장 2절에 보니까 흑암 혼돈 공허가 깊음 위에 있는데 여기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며 빛이 있었고, 그죠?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그대로 돼요. 왜냐, 말씀은 창조의 능력이니까. 그러니까 이 가운데 하나님이 인간의 창조의 능력으로 만드신 거예요. 왜냐, 이 흑암 혼돈 공허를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그잖아요. 그 하나님이 함께하면 말씀이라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이런 축복을 우리에게도 주셨거든요. 예수님 시대에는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5절에 예수님 시대에 오셨잖아요. 오셨는데 이게 뭡니까? 요한복음 1장 5절에 보면 이때도 똑같아. 어두움의 세력이 이 만면을 캄캄하게 하고 사람들 개인 개인을 다 붙잡고 그리고 속이고 있었거든요. 그때 예수님이 뭡니까? 요한복음 14장 10절에서 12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그 안에서 이 사람들 찾아갔다니까요. 그 고통받는 그 개인의 현장들을 찾아가셨거든요. 가셔서 공생애 일을 하셨거든요. 말세 시대에도 지금이 말세 지말이거든요. 말세 지말은 뭐냐면 지금이 말세 시대인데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나서 다시 재림주로 오실 그 사이가 말세 지말이에요. 그죠? 그때는 굉장히 어려운 일들이 일어날 거다. 뭡니까? 그 용들이 나타나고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고 여기저기 예수라 그러면서 나타나서 능력도 보여주고, 그잖아요? 그리고 고통하는 때가 이 바이러스 시대가 올 거다. 이런 예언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잖아요? 많은 이런 말세 때도 고통하는 때가 이르는데 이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5장 17절에 아버지께서, 그죠? 내 안에서 당신의 일을 하시겠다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만 하면 돼요? 이거는 결과예요. 말씀 따라가면 돼요. 이렇게 나타나게 돼 있거든요. 우리가 이번 주에도 계속 할 게 뭐냐? 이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정해서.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밤 10시에 5분 묵상하기로 했거든요. 그거를 줌으로 지금 다음 주에는 이제 <clears throat> 교사들 먼저 좀 하고 그다음부터 이제 들어올 수 있도록 사이트를 올려놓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 시간 따라가면서 이렇게 은혜를 누리시면 됩니다. 우리가 개인이 혼자 막 하려면은 유혹이 너무 많잖아요. 잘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 시간을 하나님을 바라보는 집중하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번 주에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